안녕하세요. 엄마랑 놀자 옆집 언니입니다. 오늘은 나비잠 시그니처 팬티 기저귀와 하늘수 물티슈에 대한 리뷰를 남겨보려고 합니다. 피부 자극 테스트를 완료해 안심하고 사용하는 나비잠 시그니처 팬티 기저귀. 연약한 아기 피부에 사용할 만한 안전한 기저귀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우리나라 최초 차세대 프리미엄 밴드를 적용해 아이에게 더욱 편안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나비잠 시그니처 팬티. 이 프리미엄 고탄성 밴드 덕분에 날씬한 아기도 통통한 아기도 배 조임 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기저귀입니다. 쫙쫙 늘어나는 차세대 프리미엄 밴드의 탄성은 눈으로 직접 확인해보세요. 2+1 역샘 방지 안심가드가 있어 활동량이 많은 아기도 밤에 많이 뒤척이는 아기도 샘 걱정 없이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리얼 코튼 무자극 친환경 안감으로 아기의 가장 민감한 피부까지 생각한 나비잠 시그니처 팬티. 이 정도면 믿고 사용해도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죠? 그래도 통잠 팬티로 사용하려면 흡수력은 한번 보고 싶네요. 아기의 1회 소변량이 20에서 30ml라고 가정을 하고 밤에 대여섯 번의 소변을 본다고 생각한다면 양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요. 저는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인 250ml의 물을 가지고 흡수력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빠르게 흡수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놓이죠? 마르고 날씬한 아기가 나비잠 시그니처 팬티 엑스라지를 입었을 때 모습입니다. 앞뒤에 그려진 동물 캐릭터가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나비잠 시그니처 팬티 기저귀와 함께 사용하면 좋은 하늘수 퓨어 물티슈입니다. 하늘수 물티슈는 징크 제올라이트 단일 성분으로 항균 기능을 가지고 있어 안전한 신생아 물티슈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어요. 그뿐 아니라 EWG 인증을 받고 6단계 정수 과정을 거친 정제수를 사용해 만든 아주 깨끗한 물티슈예요.
한 가지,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물티슈가 조금 얇다는 게 살짝 아쉽긴 한데요. 엠보싱 원단과 부드러운 촉감을 생각한다면 그래도 전체적으로 좋은 점수를 주고 싶은 하늘수 물티슈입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본 나비잠 시그니처 팬티 기저귀와 하늘수 퓨어 물티슈에 대한 리뷰를 남겨봤는데요. 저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